마태복음 13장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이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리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장면 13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이 땅에 오셔가지고 첫 번째 일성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예수님 앞에 있었던 세례 요한의 일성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땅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셨던 것, 전하려고 했었던 메시지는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라, 그것을 바로 예수님께서 전달하고자 하셨던 그 메시지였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서 사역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천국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좀 의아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라는 장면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비유로 말을 한다는 것은 뭔가를 이해하기 쉽게, 조금 추상적이거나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을 이해하기 쉽게 도와주려고 비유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뭐 예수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뭐 아버지다, 어머니다, 이런 뭐 아니면은 독수리가 날개를 품은 것 같이, 독수리가 그의 자녀를 날개로 품은 것 같이라고 하는 그런 비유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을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어가는 것들을 우리가 흔히 비유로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실 때 그때에는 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는 허락이 되었고 무리에게는 허락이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비유로 얘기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모든 것을 다 알게 하기 위해서 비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추기 위해서, 들어야 할 자들만 듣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절로 8절 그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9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귀 있는 자만 듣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그래서 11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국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 하나님 나라의 비밀한 것들을 알게 되는 것들은 이 귀 있는 자들 그리고 허락된 자들에게만 허락되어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누구나에게 다 열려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왜 예수님께서 모든 천국의 비밀한 것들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하지 않고 허락되어 있는 누구들, 귀 있는 자들 누구에게만 전할까? 그러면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그 몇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나머지는 이 그 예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가야 되는 사람들일까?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없는 것일까? 그렇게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또 그런데요, 이런 일들 때문에 이제 예정론자들, 급진적인 예정론자들은 이 예수님 그 허락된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께서 천국에 갈 사람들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극명하게 갈라놓았기 때문에 이 선택받은 자들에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좀 더 급진적으로 사용하는 이단들에서는 그래서 이 비밀한 것들을 내가 너희에게 알려줄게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가 이 비밀만 너 듣고 있어야 된다. 기성교회에서는 이 비밀을 알려주지 않고 이 비밀이 우리한테만 있다라고 해서 이단들이 일정 숫자 안으로 들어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 근데요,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내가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않고 들어도 듣지 않고 깨닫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14절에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을 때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사야서 6장 9절로 10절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또 귀를 막히게 하고 눈을 감기게 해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염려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돌아와 내게 고침받는 것을 내가 두려워한다, 내가 염려한다, 이렇게 이사야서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거기에서 보면 두려워하는 주체가 누구냐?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이사야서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15절에 14, 15절 여기에서를 보면은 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하는 것이, 두려워하는 주체가 누구로 나오냐면 바로 이 백성들이 그것을 두려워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두려워하는 주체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15절에 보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듣기에 둔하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원어적인 의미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귀를 막는다. 손가락이나 뭐 어떤 다른 것으로 귀 구멍을 막고 그리고 눈을 감았으니라고 하는, 눈을 가리었다. 근데 이 귀를 막고 눈을 가리는 주체가 누구냐면 이 백성들이야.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에. 왜 귀를 막고 눈을 감았느냐? 그것은 내가 만약에 귀를 열어서 듣고 눈을 열어서 들었으면은 내가 하나님 내가 돌이켜서 리턴해서 회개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실까봐 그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내가 귀를 막고 눈을 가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말씀을 하셨지만 정확한 의미에서는 그 가리는 주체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그들이 그렇게 가렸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너희가 그것을 보기 위해서, 너희가 보기 위해서 눈을 열어놓았고 듣기 위해서 귀를 열어놓았기 때문에 너희에게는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귀가 열려 있는가? 우리의 눈이 지금 열려 있는가를 스스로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열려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눈을 뜨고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것을 보기 위해서, 듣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 문을 확실하게 열어두고 있으십니까? 사실 그것은 매우 아픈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것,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을 그대로 다 열어두고 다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위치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꿔가는 일이기 때문에 실상 그것을 겪고 있어야 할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달갑지 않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지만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하기 싫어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정말 보고 듣고자 하는가? 그러한 태도가 우리에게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스스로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마음이 열려 있고 나의 눈과 귀가 열려 있어야만, 그래야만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보는 것이 무엇이냐, 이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이렇게 계속 이야기가 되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천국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은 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게 뭐 옥토의 비유, 마음밭의 비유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마음밭은 마음밭의 비유가 아니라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씨 뿌리는 자가 나가서 씨를 뿌렸는데 그것이 어디에도 길가에도 떨어지고요, 돌짝밭에도 떨어지고요, 가시밭에 떨어지고 그리고 옥토에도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씨 뿌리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우리 24절에 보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뒤에서 보면은 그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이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라고 했을 때 37절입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다. 인자 하나, 그 보통 예수님 당신을 스스로 이를 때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부르는데요. 거기에서는 이 그 천국을 이 땅 가운데 갖고 오려고 하시는 한 그 분이 계신다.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그냥 아무데나 뿌리는 것이 아니죠. 씨를 뿌린다는 것은 목적을 갖고 그것을 심는다는 것입니다. 목적을 갖고 심는 것이죠. 그냥 아무데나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던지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열매가 맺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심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심고 천국을 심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밭에, 우리의 마음밭에 하나님께서 천국을 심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심으셨던 그 씨앗이 열매 맺기를 기대하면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스스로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심겨져 있는 그 천국이, 복음이 열매를 맺고 있는 것 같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들을 기대하면서 바라시면서 어떤 열매들을 바라시면서 여러분들 안에, 우리 안에 그 씨앗을 심으셨을까요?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아, 주님, 제가 이런 이런 열매들 아직 맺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기대하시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심으셨는데 제가 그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제가 저의 삶을 다시 돌이키겠습니다. 저의 그런 마음밭을 다시금 기경하고요. 그리고 그 포도원에 심겨져 있는 무화과 나무, 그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아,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도끼가 내 지금 바로 그 밑에 놓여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밭을 두릅하고 거름을 주려고 하시는 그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열매를 맺겠습니다. 주님, 저의 삶 가운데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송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492장입니다. 찬송가 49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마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천국 비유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서는 가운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우리의 귀가, 우리의 눈이 막혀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서 스스로 외면하고 있지 않은지 이 시간 돌아봅니다. 정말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기를 원하시는 곳, 그곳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변화를 위하여서 우리가 그 눈을 뜨고 귀를 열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듣기를 원합니다. 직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리하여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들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심으신 그 하나의 씨앗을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캐나다 광림교회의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특별히 우리 카나다 광림교회를 이곳 밴쿠버 서리 지역에 심으셨사온데 주님, 우리가 정말 우리를 심으시면서 기대하셨던 그 열매를 맺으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교회 공동체가 정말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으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주님, 우리가 스스로를 돌이켜 우리에게 정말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열매가 무엇인지 다시금 돌아보며 그 열매를 위하여서 우리 모두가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의 삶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책임지시고 이끌어주시며 우리에게 정말 들을 수 있는 복과 볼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